안녕하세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 아, 요새 그 가장 핫한 이슈가 우리 일본의 무역전쟁이겠죠. 어, 그래서 제가 어, 저 존리의 생각, 그 저 일본에 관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벌써 오늘이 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요즘 그 많은 분들이 그 일본 물건에 대해서 불매운동을 하시고 또 어, 일본 여행도 어, 이제 많이 줄었다고 하죠. 어, 그래서 저는 어, 상당히 개인적으로 어, 감동을 받습니다. 그 어떤 위기가 왔을 때, 어떤 외부로부터 어, 그런 공격을 받았을 때, 어, 그 결집하는 그런 게 굉장히 어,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젊은 어, 그 사람들이 어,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고 어, 어떤 어, 행동을 같이 한다는 건 상당히 어, 좋은 어, 사인이라고 합니다. 모든 나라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특히 어, 그 어떤 어, 애국심이랄까요? 그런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어, 제가 하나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그 다음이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불매운동하고 어, 그 여행을 안 가는 거는 어, 어떤 우리의 의사를 표현하는 방법으로는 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정말로 저는 이거를 헛되지 않게 하려면 좀 더 우리가 분, 근본적인 생각을 하지 않아야 될까, 아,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일본은 어, 그동안 삼십 년 동안 왜 어, 사람들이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얘기할까요? 왜 일본 경제는 저렇게 어려워지고 어, 앞으로도 별로 희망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 일본으로부터 어, 일본을 왜 삼십 년을 잃어버렸을까? 어, 저는 어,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건데요. 약 삼십 년 전에 어, 저는 그 제가 일하던 회사입니다. 어, 스커드라는 회사에서 일할 때인데요. 그 삼십 년 전에 일이 생각이 나네요. 그 당시에 그 미국은 어, 일본 붐이 일어났습니다. 어, 모든 티비 프로그램에 일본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미국 사람들이 그 생선을 먹기 시작을 했고, 그 날생선이죠. 스시를 좋아하기 시작했고, 모든 게 일본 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일본 사, 일본 사람이 하는 거는 어, 다 대부분 옳다고 얘기했고요. 또 일본 기업을 미국 기업이 배워, 배워야 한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잘 아시겠지만, 어, 일본 사람, 일본이 돈을 너무 많이 벌어갖고, 어, 미국의 부동산은 또 샀죠. 제가 일하던 회사 또 락커펠러 센터에 있었는데요. 그 락커펠러 센터도 일본 기업이 샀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은 굉장히 위협을 느꼈죠. 일본이 너무 어, 빨리 경쟁적으로 성공하는구나. 그래서 일, 미국도 일본을 배워야 되겠다. 그런 붐이 있었을 때예요. 그 당시에 어, 저희 스커드에서는 어, 상당히 심각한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 참석했고요. 이제 그, 그 투자 전문가들인데요. 일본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놀라운 결정을 내렸죠. 그 당시 모든 사람이 일본을 어, 좋다고 그럴 때 우리 스커더와 펀드 매니저들은 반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일본은 아주 아주 긴 기간 동안 침체를 겪을 수밖에 없을 거다. 재미나죠? 그 당시에 어, 그 똑똑한 사람들은 생각을 달리 할 줄 알았던 거죠. 그 결정적인 게 뭐였냐면요. 어, 일본은 어, 그 일본이 갖고 있는 문화가 일본을 어, 절망적으로 만들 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뭐죠? 일본의 집단 문화죠. 그리고 절대로 어, 어떤 새로운 생각을 어, 포용할, 포용할 줄 모르는 문화, 그리고 어, 그 변화를 두려워하고요. 특히 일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거죠. 질문을 안 하는 문화죠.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한 어, 포용이 없죠. 그러니까 즉 말해서 이노베이션이라는 단어가 없고 어떤 어, 목표를 향해서 다 같이 가, 가는 거는 잘하지만 어떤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없는 그런 어, 민족성이, 그리고 그런 문화, 어, 사무라이 문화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문화가 일본을 계속 발목을 잡을 거다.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옆방에 있던 유명한 펀드 매니저가 있어요. 윌리, 윌리 홀스라는 사람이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분이 몇 년 전에 어, 병으로 죽었습니다. 가끔 저는 어, 그 사람이 생각이 나는데, 그 사람은 일본이 굉장히 잘못될 거라는 걸 얘기를 하고, 일본 어, 시가총액이 큰데 불구하고 일본 주식을 일 퍼센트로 줄이고요. 한국을 얼마나 샀을까요? 한국의 자기 포트폴리오에 칠 퍼센트를 담았어요. 되게 재밌죠? 그래서 한국은 잘 될 거다. 왜냐하면 국민성이 저돌적이고, 그 다음에 성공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고, 그래서 일본 사람은 어, 속마음을 잘 얘기 안 하죠. 그래서 겉과 속이 다르다고만 얘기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좋은 거가 있으면 얼른 빨리 하려고 하고 성공하려고 하고 돈을 벌려고 하고 그런 민족성이 어, 좋다고 생각해서 이 사람은 한국을 되게 좋게 봤죠. 그래서 어, 결국은 그 당시에 스커드에서 내린 결정이 옳았죠. 일본은 꾸준히 그당, 그당, 그때부터 하락세를 겪게 됐고, 앞으로 삼십 년도 저는 그렇게 밝게 보지 않습니다.
어, 일본 문화가 하루아침에 변할 거라고 보지 않고요. 계속 자기네가 잘못된 거를 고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미국은 일본이 다 그 당시 삼십 년 전에 미국 기업들을 다 무력화시켰죠. 자동차도 크라이슬러 망했죠. 지엠 형편없죠. 다 일본 기업들이 차지했죠. 자동차 하면 다 토요타 얘기하고 혼다 얘기하잖아요. 그럼 미국은 어떻게 해서 살아남았을까요? 딱 두 가지죠. 실리콘밸리와 금융입니다. 월스트리트죠. 영리한 거죠. 그게 뭐냐면 flexibility입니다. 그래서 자본과 노동이 가장 효과적으로 쓰는 거를 미국 사람들은 아는 거죠. 그리고 다 그런 제조업은 일본에 넘겼지만은 가장 혁신적인 것, 실리콘밸리죠. 거기에 돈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업이 나오게 된 거죠. 이노베이션이죠. 그래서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뭐 아마존이니 월스트리트, 그 아마존, 그 다음에 페이스북, 어, 뭐, 어, 넷플릭스 그런 기업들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일본은 지금 어떻죠? 일본은 전혀 변함이 없죠. 한국에 비해서도 일본은 굉장히 떨어지죠. 그 흔한, 어, 핸드폰조차도 일본은 만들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게, 어, 새로운 생각하지 알 수 없는 그런 문화인 겁니다. 그 다음에 금융문맹국의 일본이 넘버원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너무너무, 어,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럼 한국은 어디 있느냐는 거죠. 제가 가장 안타깝게 여겼던 거는 한국이 문명, 어, 금융문맹률이 이 위입니다. 일본이 일 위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도 이노베이션 해야 된다. 그래서, 어, 미국같이, 어, 그런 사람들이 창업을 원해야 되고 부자가 되고 싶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금융을 깨달아야, 금융 문맹에서 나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어, 한국의 금융 문맹률은, 어, 가장 높은 수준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어, 부정적인 생각으로도 벗어나야 됩니다. 한국에 와보면 너무나 부정적인 단어들이 많죠. 어, 뭐 삼포시대, 그 다음에, 어, 뭐 소확행, 욜로, 대부분 부정적인 얘기들이죠. 그래서, 어, 이런 데에서 벗어나서 뭐를 해야 되죠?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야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이런 일이 터졌으니까 한국 기업들 도와줘야지. 근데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은 뭐죠?
투자해야 되는 거죠. 한국 기업들도 투자해야 되고, 또 한국 기업들 투자하는 게 뭐죠? 우리 개개인이 퇴직연금, 그다음 개개인의 여유자금, 소비를 투자로 바꾸고 여행하는 거를 좀 그만 가고 그걸 투자로 바꿔야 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경제적 여유를 얻어야 그 나라는 부강하게 되는 겁니다. 일본하고 반대로 가는 게 정답인 거죠. 그래서 이노베이션하고, 그래서 이노베이션 하려면 또 하나 중요한 이슈가 있겠죠. 교육제도죠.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이 어, 여태까지 갖고 있던 사고방식, 적당히 살다가 뭐 적당히 즐기다가 그런 라이프가 아니고 어, 새로운 생각을 해야 되고 부자가 되고 싶어하고 주식에도 투자해야 되는 겁니다. 주식 투자가 자기 어, 가장 주식 투자 비중이 한국 사람이 일본보다 더 낮은 게 한국의 현실이죠. 그러니까 금융 문맹이 지금 만연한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어, 한국의 많은 연기금, 공적 자금이 해외에만 투자하겠다고 발표하는 거 보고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한국 기업에 투자해야 되죠. 물론 외국 기업에 투자할 수 있지만 한국 기업에 주로 투자가 돼야 되죠. 한국 자금이니까. 그래서 그 한국 기업이 그 자금을 받아서 크게 되고 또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많은 젊은 사람들이 창업을 하고 싶어 하는 거죠. 왜냐하면 주위에 돈을 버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단순히 어, 일본 물건 안 사고 여행 안 가는 거 가지고는 어, 위기를 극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국의 십 년, 이십 년을 본다 그러면 이노베이션 할 수 있어야 하는 교육제도가 필요하고 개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게 되고 결정적으로 금융 지식을 쌓는 게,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꼭 구독해 주시고요. 또 알람 꼭 해주시고 많이 전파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